십이 장의 두 번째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앞에서 웹서버를 구축을 완전히 했고요. 그냥 사용하면 되는데 현실적으로 그 웹서버에서 이제 홈페이지라든가 웹사이트를 운영을 하려면은 피에이치피 프로그래밍과 데이터베이스 연동 등등 많은 작업을 해야 돼요. 현실적으로 쉬운 일이 아니겠죠? 게다가 뭐 디자인이나 이런 것까지 고민을 한다면은 뭐 불가능하진 않지만 아마 많은 공부를 한 다음에 웹서버에 웹 프로그래밍을 하셔야 됩니다. 그 전에 우리가 그럴 시간이 없기 때문에 무료로 오픈소스로 되어 있는 워드프레스라는 걸 사용하면은 얘가 오픈소스 웹사이트 통합 도구예요. 그러니까 얘를 다운받아 가지고 설정만 하면은 훌륭한 웹사이트가 만들어집니다. 아주 유명한 오픈소스니까 여러분도 관심 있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워드프레스도 역시 사용법 자체가 별도의 책으로 나올 정도로 굉장히 유명한 것이니까요. 직접 여러분이 그 세부적인 내용은 직접 확인하시고 저희는 이번 장에서 워드프레스를 리눅스에 다운받아서 설정하는 것까지만 같이 연습을 해보도록 하죠. 자, 우리 서버에서 이어서 진행을 해야겠죠? 서버 가서 앞에서 이어서 진행할게요. 자, 먼저 워드프레스가 사용할 데이터베이스 설정을 먼저 할게요. MySQL, 뭐 폴더는 관계없고요. 마이에스큐엘로 접속할까요? 접속해서 데이터베이스 하나 만들까요? 자, 워드프레스가 사용할 디비를 이름만 기억하시면 돼요. 저는 기억하기 쉽게 더블유피디비라고 이름을 줄게요. 그러면 더블유피디비, 워드프레스 약자거든요. 그 디비를 만들고 그 다음에 사용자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저는 더블유피 유저라고 만들겠습니다. 자, 사용자도 간단하게 만들게요. 하면은 더블유피디비를 더블유피 유저가 사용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비밀번호는 기억하기 쉽게 일이삼사로 만들어 놨습니다. 되셨죠? 자, 이제 워드프레스를 다운받을게요. 자, exit 빠지고 워드프레스를 다운받기 위해서는 홈페이지 가서 받으면 되는데 버전이 또 바뀌면은 현재 이 우리 센토스 팔 버전과 안 맞을 수가 있으니까 책과 동일한 사 점 구 점 육 버전을 다운받을게요. 그래서 더블유겟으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 책에 다 주소가 되어 있고 여기 지금 뭐 동영상에도 되어 있으니까 혹시 잘 안 보이셨으면 동영상을 멈춰놓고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당연히 우리 카페 자료실에도 모두 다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다운로드가 되, 금방 되네요. 되고 나면은 얘를 가지고 설정을 해볼게요.
자, 다운로드가 다 됐네요. 확인해 볼까요? 엘에스 마이너스 엘로 확인하면 다운로드 된 거 버전 사 점 구 점 육 얘를 쓸게요. 자, 압축을 풀까요? 타르로 엑스에프제트로 하면 되겠죠? 워드 별표하면은 압축이 풀렸고요. 엘에스 보시면 압축 풀린 폴더가 워드프레스 이 폴더입니다. 자, 얘를 우리가 웹서버의 홈페이지 폴더로 옮길게요. 엠브이 워드프레스를 홈페이지 폴더가 var www html 좀 기억해 놓으세요. 일로 옮겨놨습니다. 가볼까요? 보시면 여기 워드프레스 폴더가 옮겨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폴더 안에는요, 많은 피에이치피 코드들로 들어 있습니다. 자, 얘가 우리 외부에서 접근해야 되니까 역시 얘 속성을 바꿔줄게요. chmod로 칠공칠 정도 바꿀게요. permission이죠. 칠공칠로 워드프레스를 바꿔주면은 외부에서 이 폴더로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 더, 이 소유주가 root가 아니라 웹서버의 소유주인 아파치로 바꿀게요. 자, chmod로 아, chown이죠. chown 마이너스 알로 바꿀게요. 그 하위 폴더까지 다 된다는 얘기죠. 아파치, 얘가 웹서버의 홈 사, 그 웹 사용자입니다. 아파치 워드프레스 하면은 다시 엘에스 마이너스 엘로 확인하시면 어때요? 아파치, 그러니까 웹 사용자가 이 폴더를 완전히 자유롭게 접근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이제 설정을 좀 해줄게요. 워드프레스 들어가서요. 엘에스 보시면은 여기에 더블유피 config sample이 있을 거예요. 더블유피 config sample 이 파일인데요. 이제 이 파일은 샘플로 제공해 주는 거고, 얘를 더블유피 config 점 피에이치피로 이름을 바꾸셔야 돼요. 복사할게요. 혹시 나중에 쓸 수도 있으니까 copy 더블유피 config config sample을 더블유피 config 점 피에이치피로 복사를 한 다음에 이 파일을 편집을 해주면 됩니다. 되셨죠? 이 파일을 편집할까요? 지에딧을 하죠. 더블유피 config ph. 자, 지에딧은 행번호가 안 나와가지고 사실 행이 길 때는 얘가 좀 불편해요. 옆에 나오긴 하는데 일단은 몇 개 안 되니까 할게요. 이십삼 행쯤 가볼까요? 입상 보시면 define에서요. 디비네임이 여기 나오죠. 우리 아까 만든 디비네임 뭐였죠? 더블유피디비였죠? 이걸 기억하셔야겠죠? 했고 디비 user 뭐였죠? 더블유피 user였죠? 아까 만든 거 더블유피 user. 그리고 비밀번호 뭘로 했죠? 아까 일이삼사 했어요. 일이삼사.
요 세 개만 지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확인한, 확인한, 확인한 다음에 저장, 닫기. 됐죠? 그리고 이제 웹서버의 설정 파일을 좀 편집해 줄게요. 자, 브이아이로 etc 밑에 httpd 밑에 conf 밑에 httpd 점 conf 이 파일이에요. 이 파일도 좀 기억을 해 놓으세요. 웹서버의 설정 파일입니다. 자, 행번호 좀 볼까요? set number 해서 행번호 보고 좀 내려서 백이십이 행 좀 갈까요? 백이십이 행 가시면 document root가 빠따따따 에이치티엠엘 되어 있죠? 얘를 우리 워드프레스를 홈페이지로 만들기 위해서 워드프레스 하면은 워드프레스가 처음 초기 페이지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백삼십사 행쯤 가서 얘도 마찬가지로 워드프레스, 워드프레스를 홈페이지, 초기 홈페이지로 변경을 했습니다. 그리고 백오십사 행쯤 가서 override를 allow override를 none이 아니라 all로 바꿔주세요. 알엘로 all 이렇게 세 줄을 바꿔주시면 됩니다. 되셨나요? 저장하고 빠질까요, 이제? 자, 서비스, 그러니까 웹 서비스와 관련된 설정 파일을 바꿨으니까 웹 서비스를 다시 시작해야겠죠? systemctl로 restart로 에이치티티피디를 재시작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다 된 것 같아요. 자, 다시 외부에서 다시 접속할 거예요. 아직 끝난 건 아니고 워드프레스 설정을 좀 더 해주셔야 됩니다. 자, 우리 WinClient 여기서 작업할게요. 얘는 밑으로 잠깐 내려놔도 되고요. 자, 여기서 우리가 다시 홈페이지를 다시 들어가 볼게요. 백 번 들어가면은 바뀌었겠죠? 자, 워드프레스를 저희가 아까 홈페이지로 바꿨기 때문에 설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사이트 제목은 뭐 맘대로 적으시면 돼요. 이것이 리눅스다 홈피 적당히 적어주시고 사용자 이름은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새로 이 워드프레스 이 자체 사용자요. WP admin이라고 할게요. 저는. 하고 비밀번호는 간단하게 사삼이일로 넣습니다. 얘를 체크해 줘야겠죠. 매우 약한 면 사용하고 이메일 주소는 아무거나 쓰시면 돼요. this 골뱅이 뭐 한빛 점 co 점 케이알로 넣어주시고 됐죠. 이 정도 설정해 주신 다음에 워드프레스 설치하기 하면 설치가 진행이 됩니다. 자, 됐죠? 성공했다고 나오네요. 로그인 눌러볼까요? 로그인 눌러서 먼저 관리자로 들어가 볼게요. 방금 만든 관리자가 WP admin이었죠. 비밀번호 사삼이일로 로그인 하시면 뭐 저장해도 되고 안 해도 되죠.
처음으로 워드프레스 관리자로 로그인이 되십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이제 로그인 되시면 여기 설정을 해주시면 돼요. 처음에, 처음에, 처음엔 세팅하느라고 약간 시간이 조금 더 걸렸네요. 자, 우리 홈페이지 만들어 볼게요. 홈페이지 만드는데 이제 워드프레스 이제부터가 워드프레스 자체 사용법이에요. 이거를 다른 홈페이지나 책을 통해서 학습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간단하게 기본적인 것만 해볼게요. 테마 변경해 볼게요. 테마 변경하겠습니다. 그래서 테마가 이제 테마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현재 사용 중인 테마가 이거라고 나오네요. 그죠? 현재 설치된 테마가 이거고, 뭐 얘인가 보죠. 얘를 할까요? 얘를 사용자 정의하기. 뭐 이렇게 이게 만들어진대요. 그래서 뭐 공개 누를까요? 공개 누르면 얘가 만들어진다고 써 있는 것 같은데요. 자, 다 된 것 같은데요. 그 기타 등등도 여러분이 설정할 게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자, 닫을게요. 닫고 홈페이지를 다시 들어가 볼게요. 이제 다시 백 번으로 다시 들어가면 일구이 점 일육팔 점 백 번 들어가시면 어때요? 간단하게 웹사이트가 만들어졌죠? 들어가시면 웹사이트가 샘플이긴 하지만 이렇게 예쁜 웹사이트가 이미 만들어져 있네요. 여러분은 이제 이거를 편집하거나 수정하시면 되겠죠. 물론 그림 같은 것은 라이선스가 있는지 확인한 다음에 하시면 되고, 그래서 사실 워드프레스만 잘 활용하셔도 진짜로 여러분이 프로그래밍을 열심히 하는 것보다도 훨씬 더 품질이 좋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역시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러분의 몫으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실습 이 번을 잘 마쳤고요. 비타민 퀴즈 십이 다시 이 번을 통해서 여러분이 꼭 한 번 더 해보시기 바랍니다. 비타민 퀴즈 해보시고 잠깐 쉬었다 또 이어서 하죠.